반갑습니다. 이제는 제법 한낮 기온이 여름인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아주 무덥습니다. 이제는 뭐 봄이란 계절이 없는 것 같아요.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스산하죠. 조속으로 기온차가 심한 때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스가랴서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단이 여호와를 정죄하다라는 주제로 묵상을 우리가 나누어 봅니다. 어, 그런데 오늘 우리는 본자 삼 장에서 스가랴가 아주 특이한 환상을 목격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사단으로부터 정죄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사단이 그리스도 우편에 서서 여호와를, 여호수아를 대제사장 정죄하고 있는 환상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여러분? 하기야 뭐 욥기서도 보게 되면은 하늘에 회의가 열리는데 사단이 거기에 참석을 해가지고 욥을 하나님한테 여러분 고자질하는 거, 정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기는 봤습니다만, 아마 성경에서 욥기 다음으로 바로 이 스가랴에 두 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단이 하나님 앞에서 주의 종을 이 정죄하는 모습은요. 본문 일 절을 읽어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섰고 사단은 그의 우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수아는 여러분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스룹바벨 총독과 함께 성전을 건축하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학개서 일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지금 판결을 받기 위해서 여호와의 사자, 즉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고 사단은 그리스도의 우편에 서서 대제사장 이 여호수아를 지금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는 주의해서 본문을 읽어야 하고 또 살펴야 하겠습니다. 먼저 우편엔, 우편이라는 것은 유죄를 주장하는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법정에서도 피고인의 유죄를 주장하는 검사는 재판장이 그 우편에 서서 정죄를 합니다. 피고 누구누구는 몇 년도 몇 며칠 날 뭐를 했고 뭘 했고 무슨 죄를 지었고 무슨 죄를 했고 쭉 정죄를 합니다. 재판장 우편 쪽에 앉아서, 앉아서 변호인단은 좌편에 앉죠. 따라서 사단이 그리스도의 우편에서 서서 정죄하고 있는 것은 여호수아의 죄를 정죄한다는 그런 의미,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언제나 우리의 약점과 결점, 그리고 부족한 면과 범죄한 사실들을 하나님 앞에 정죄하며 멸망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변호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우리가 헬라어로 원어로 파라클레토스라 합니다. 이 파라클레토스란 말은 영어로 번역을 하면 헬퍼란 뜻입니다. 헬퍼.
Holy Spirit이라고도 하죠. Holy Spirit. 돕는 자, 헬퍼. 뭘 돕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입술을 열게 해주시고, 사단이 우리를 치려고 할 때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나갈 바를 못, 알지 못할 때 우리 헬퍼, 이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런 일을 합니다. 다시 이 절 삼 절을 살펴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삼 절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참 어려운 말씀이죠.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삼 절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사단은요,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선 것을 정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단을 두 번이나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책망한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교회의 모형인 예루살렘을 택하였기 때문이고 성도의 모형인 여호수아를 불에서 꺼낸 나무와 같이 멸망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총과 구속의 은총으로 구원해 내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은 것은 허물이 있는 것을 가리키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죄와 허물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의 의인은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옷과 같은 겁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제사장도 완전한 자가 아니요 결점과 부정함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의 행동은 하나님 앞에 더러운 옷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영성의 대가였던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는 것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는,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영성의 대가였던 사도 바울도 그렇게 자기 죄악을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찌 여호수아가 여러분 죄가 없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사단은 그 여호수아에 있는 죄와 허물을 끄집어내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 죄를 짓고도 지금 저렇게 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죄사함의 은총과 구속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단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를 책망하노라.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회개라는 통로가 있기에 우리가 그러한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본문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 앞에 서 있는 천사들에게 여호수아가 입고 있는 저 더러운 옷을 벗겨라. 저 사단이, 저놈의 새끼가 그 여호수아에 있는 얄팍한 거 죄의 허물을 자꾸 들춰내는데 벗겨버려라. 저 사람의 은총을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벗는 순간 죄와 허물은 제하여 없어져 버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옷은 구원의 옷을 가리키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라고 여러분 고백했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죄와 허물이 드러나면 곧바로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단에게 정죄당할 빌미를 제공하게 되고 여호수아처럼 또 그 죄로 인하여 사단에게 붙들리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망을 듣기 전에 우리는 자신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 오십이 절까지 읽어보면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그가 눈을 뜨고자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고 드디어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디매오를 부릅니다. 그런데 디매오가 예수님이 부신다는 말을 듣자마자 한 행동을 했습니다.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겉옷을 다 벗어버리고 나갔다는 겁니다. 왜 겉옷을 버리고 나갔을까? 바디매오는 예수를 메시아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 앞에 더럽고 추한 모습으로 나갈 수가 없었을 것을 아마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거지가 무슨 돈이 있어서 속옷 입고 팬티 입고 여러분 어? 내의 입고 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그냥 망토, 군대에서 그걸 판초라고 하는데 이만한 네모난 여러분 그 담요 하나에다 가운데 구멍 뚫어가지고 머리에 쑥 집어넣어가지고 휙 둘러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밤에는 광장에서 추운데 그거 덮고 자고 낮에는 햇빛을 그걸 가로막고 적어도 이십 몇 년 그렇게 살았어요. 얼마나 여러분 냄새가 나고 더럽고 이 때가 찌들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게 생각했던 거예요. 바디매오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앞에 나가고자 할 때에는 우리의 크고 작은 더러운 죄와 허물을 다 벗어버리고 나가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입혀주셨던 아름다운 구원의 옷으로 입혀주시는 거예요. 이사야가 육십일 장 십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다시 본문 오 절입니다. 내가 말하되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사자는 곁에 섰더라. 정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을 정결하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사람이 제일 먼저 더러워지는 것은 머리에서부터 더러워지고, 머리에서 생각한 것이 마음으로 와서 마음이 더러워지고, 마음이 더러워지면 입술이 더러워지고, 입술이 더러워지면 행동도 더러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먼저 여호수아의 머리에 정한 관을 씌워서 정결하게 해주신 겁니다. 구약에 다 선지자들도 그랬어요. 왕들도 그랬어요. 제일 먼저 뿔에다가 기름을 담아가지고 머리부터 붓는 겁니다. 우리의 이 생각을 먼저 정결하게 해주시는 거죠. 생각을. 그럴 때 입술이 여러분 정결해지는 것이고, 마음이 정결해지는 것이고, 행동이 정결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본문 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에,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왕래케 하리라. 여러분, 제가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스가랴서는 굉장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가운데 뭐 어렵지 않은 말씀이 없겠지만은 특별히 우리는 에스겔 선지자, 다니엘서, 또 대선지자 중에서는 이사야는 그래도 좀 쉽죠. 소선지자 중에서도 좀 어려운 말씀이 여러분 바로 이 스가랴 말씀입니다. 상징적인 말씀, 비유적인 말씀도 있고, 신약에 와서는 여러분 요한계시록 굉장히 어렵지요. 그러나 제가 신구약 통일성에 의해서 또 구속사에 의해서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한다는 원칙 아래 될 수 있으면 여러분이 들을 때 이해가 쉽고 어렵지 않게 제가 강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청취하시고 시청하시고 다시금 성경 말씀 본문 읽으면 이해가 아주 빠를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여기서 지금 내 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내 율례는 월삭과 안식일과 유월절 등 각종 절기와 제사 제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것을 잘 지키면 내 집, 즉 교회를 다스릴 권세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선포한 말씀대로 삶의 현장에서 행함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절기와 예배를 잘 감당해 나가면 그 종은 사명을 감당할 때에 교회를 다스릴 여러분 자격과 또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힘도 주시고 영권도 주시고.
주의 종들이 목회할 생각은 안 하고 말씀 연구하고 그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뜨끈뜨끈하고 따끈따끈한 곰팡이 싫지 않은 여러분 이 응? 하나님의 이 떡, 즉 말씀을 성도들에게 어떻게든지 연구하고 틈만 나면 설교 준비해서 어? 먹일 생각은 안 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렇다면 하나님 교회를 다스릴 자격이 없는 거죠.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또 교만할까 봐 참 그렇지만은 저는 이날까지 똑같은 말씀을 한 번도 설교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딱 열두 시 되면 기도 끝나고 나면은 말씀을 준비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은혜와 그 말씀 속에 감춰져 있는 비밀한 뜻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풀어주실 때 얼마나 여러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밤은 꼬박 새고 설교 준비할 때가 있거든요. 왜? 오늘 이 지금 내가 준비하는 말씀을 잘못 준비하면은 성도들이 한 주간 살아갈 때 마귀에게 유혹을 당하고 세상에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내가 준비하는 이 말씀이 오늘 정말 기름이 부어지고 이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한 여러분 이 뜻을 성도들이 깨닫게 될 때 한 주간 성도들은 힘을 갖고 세상을 이길 권세를 갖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 남들보다 먼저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그냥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마음판에 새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금 본문 팔 절로 구 절입니다. 팔 절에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 내가 네 종 순을 나게 하리라. 구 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하리라. 참 좀 어려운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쉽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 절에서 내 동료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함께 제사를 집도하는 다른 제사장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다른 대제사장들이나 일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된다는 겁니다. 먼저 본을 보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순종해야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들은 예표의 사람이라고 합칩니다. 예표의 사람. 이들이 누굽니까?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제사장들, 즉 신약시대의 성도들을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다 제사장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마틴 루터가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만인 제사장.
비텐베르크 성당 앞에다가 구십구 개 조항을 쾅 박아가지고 교황이요, 대화하자. 당신만 제사장이 아니다. 신약시대에는 만인이 다 제사장이다. 만인이. 참, 아, 그 마틴 루터 멋진 사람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 만인 제사장들이에요. 베드로도 그러지 않습니까? 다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라고 했잖아요. 제사장들이라고. 언제 그랬, 언제 그렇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 가상 육언 다 이루었다라고 가상 칠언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선포하자마자 그냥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면서 그냥 어둠이 임하면서 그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그냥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면서 여러분 아무나 이제는 예수님의 보좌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 아니겠습니까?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고 성소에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길을 다 폐해버렸단 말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응? 이 휘장이 찢어지는 그 순간. 그래서 우리는 만인 제사장 시대에 만인 제사장으로 왕 같은 권세를 갖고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first incarnation, 처음 초림하셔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성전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이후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좌가 계신 지성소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틴 루터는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성도라면 누구든지 제사장이라고 하여서 만인 제사장을 주장했던 겁니다. 다시금 팔 절에 보면은 내 종 순을 나게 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순은 새싹을 가리키죠. 이 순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는 나무의 순과 같이 새 일을 행하며 또 새 생명의 역사를 일으킬 것을 지금 여러분 상징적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시금 구 절에 나오는 돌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는 가장 요긴한 모퉁이 돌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돌에 눈이 일곱 개 있다고 합니다. 여기 일곱 눈은 뭘 의미하는 겁니까, 여러분? 성령을 의미합니다. 칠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완전수로 그들은 믿고 있습니다. 성령의 일곱 눈은 완벽하죠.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보면은 일곱 눈은 일곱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성령을 의미하는 겁니다. 성, 근데 성령은 하나인데 왜 일곱 영이라고 했죠? 칠이라는 하나님의 숫자로 완전수이므로 성령은 완전한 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한 영, 눈을 일곱 개나 가지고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내재하고 계시는 이 성령을 우리가 모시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니 얼마나 축복됩니까 여러분. 오늘도 그 성령과 여러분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어서 그 성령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사와 재능과 달란트와 그런 걸 받아서 여러분 살아가는 삶 속에서 communicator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더러워진 옷을 벗겨주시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신 것처럼 우리 알게 모르게 더러워진 생각과 입술 그리고 마음을 정결하게 정화시켜 주시는 은혜가 십 분초마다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배 때마다 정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거룩한 영적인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